세카이 섹시 다이시.
그게 대체 뭔데?
음, 테라씨, 무슨 일이죠?
세계 섹시 대사? 그런 직업이 있어? 뭐야? 뭐 하는 거야?
World Sexy Ambassador, 세계 섹시 대사 텐도 아마이코입니다. 오늘 밤 지명해줘서 고마워요.
대체 무슨 소리냐고. 갑자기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세계 섹시 대사에 대해 설명해줘.
세계 섹시 대사는 세계의 섹시한 대사!
그게 뭔 소리야? 어이없네. 그런 이름의 직업이 존재한다는 거야?
테라씨, 저는 말이에요. World Sexy Ambassador, 세계 섹시 대사 텐도 아마이코입니다.
내 얘기 들은 거야? 왜 웃는 거지? 월드... 어, 어, 뭐였지?
World Sexy Ambassador.
그게 뭔지 설명해달라고.
세계 섹시 대사를 영어로 한 거예요.
그건 알겠다고. 짜증나. 그런 일? 너는 평소에 무슨 일을 하는 사람이야?
아, 제가 평소에 무엇을 하는지 그게 궁금하셨어요?
네.
빨리 말해주시지.
계속 말하고 있었거든.
섹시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냐고.
들어보세요, 테라씨. 이 세상에 살아있는 생명체는 다 섹시해요. 당신도 섹시, 저도 섹시, 리카이 씨도 오오세 씨도 이오리 씨도 사루카군도 후미야 씨도 모두 섹시해요. 어딘가 매력이 있어요. 야해요. 견딜 수 없어요. 아시겠어요?
몰라.
이 세상은 정말 근사해요. 에크스터시 월드!
뭐라는 거야?
성과 신비아트. 결코 사악한 것도 저속한 것도 아닙니다. 저는 이 근사함을 전하는 전도사, 내비게이터자 연구자이며 퍼포머예요. 아시겠어요?
모르겠어. 그럼 그런 일을 하고 있다는 거야? World Sexy Ambassador라는 직업이 존재하는 거야?
테라씨, 저는 말이죠.
네. World Sexy Ambassador, 세계 섹시 대사 텐도 아마이코입니다. 그건 알겠어. 외웠다고. 근데 말이야, 그냥 변태 아저씨랑 뭐가 달라?
아, 또 테라씨. 그런 발상은 섹시하지 않아요.
달라?
전혀 다릅니다.
근데 넌 야하잖아.
야하죠?
변태잖아.
고마워요.
그럼 뭐가 다른 거야? 그 설명을 해줬으면 하는데.
테라씨, 저는 말이죠.
네. World Sexy Ambassador, 세계 섹시 대사 텐도 아마이코입니다. 이제 그만해. 꿈에 나오겠어.
추상적인 말뿐이라 실체를 모르겠단 말이야. 세계 섹시 대사를 좀 더 구체적으로 알려줄래?
괜찮습니다. 뭐든지 물어보세요.
월드라고 말할 정도니까 너는 세계에서 활약하고 있는 거지?
네.
세계에서 뭐라는 거야?
섹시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무슨 소리냐고. 섹시를 전하다니 뭘? 구체적으로 어떤 활동을?
예를 들면 말이죠, 테라씨.
응.
여기에 섹시의 씨앗이 있다고 할게요. 응? 저는 그걸 건져내고 길러서 세계로 뻗어가게 하는 대사.
응?
그러면 사람들은 성의 근사함, 신비성과 고상함을 재인식함과 동시에 사람이 본래 가지고 있는 성에 직면함으로써 심신 모두 바이브레이션 되는 건 말할 필요도 없겠죠? 응? 그럼 어떨까요? 세계가 변하지 않을까요? 당신이 아직 보지 못한 아름다운 풍경, 신세계로 이 아마이코가 보내드릴게요. 그 두 가지 의미를 담아 에크스터시 월드! 아시겠어요?
모르겠어.
어디서부터요?
성의 씨앗.
꽤 초반이네요.
대사라는 건 도대체 뭐야? 누군가에게 그런 역할을 임명받은 거야?
아니요. 저 혼자 마음대로 말하고 다니는 거예요.
에?
테라씨, 역시 말로는 한계가 있어요. 이걸 보여드리는 게 제일 빠르겠어요. 그런 이유로 It's showtime.
아, 이 소리는 뭐고? 조명은 또 뭐야?
야! 후! 호!
와, 춤춘다.
어때요? 섹시하죠? 저는 세계 섹시 대사랍니다. 단 한 사람도 이해 못한데도 전할 거예요. 왜냐면 이 세상은 근사하니까요. 에크스터시 월드! 전 세계 여러분 또 만나요. 덴도 아마이코였습니다. 하하하하하하.
하, 전혀 이해가 안 가지만 본인이 행복하다면야.
카리스마 차지 성공.